주님이시다. 도마가 대답하여 가로되 나의 주시며 나의 하나님이시니이다. 요한복음 20장 28절 말씀. 사마리아 여자 한 사람이 물을 기르러 왔음에 예수께서 물을 좀 달라 하시니 요한복음 4장 7절 말씀. 주님의 목마름을 해소해드려야 할 때 오히려 주님이 우리의 갈증을 해결해 주시기만 고대하고 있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은지요. 우리는 주님이 우리를 만족시켜 주시기를 기대할 것이 아니라 우리의 삶을 쏟아 존재의 전부를 주님께 부어드려야 합니다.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하시니라. 사도행전 1장 8절 말씀. 이 말씀은 오점이나 타협 없이 주님께 완전히 헌신된 삶을 뜻합니다. 우리를 어디로 보내시든지 주님께 만족을 드리는 삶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향한 우리의 충성을 빼앗으려 하는 것을 주의하십시오. 역설적이게도 예수님을 향한 헌신에 가장 방해가 되는 것은 주님을 섬기는 일입니다. 주님을 섬기는 것은 내 삶을 주님께 온전히 쏟아붓는 것보다 훨씬 쉬운 일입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부르시는 목적은 하나님의 만족이지 하나님을 위해 어떤 것을 하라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위해 전쟁하라고 보냄받지 않았습니다. 하나님 그분이 싸우시는 전쟁에 쓰임받기 위해 이 세상에 보내어졌습니다. 혹시 예수 그리스도보다 그분을 섬기는 데 더 헌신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도마가 대답하여 가로되 나의 주시며 나의 하나님이시니이다. 요한복음 20장 28절 말씀.